자, 두바이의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주목하세요. 그리고 부동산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두바이에서 집을 사신 분들 다 필요한 것들 제가 준비했으니까 오늘 한번 설명 들어보시죠. 여러분, 요즘에 두바이의 부동산 붐인 거 아시죠? 근데 그건 세일즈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게 판매가 됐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 다음 관리가 필요하잖아요. 저도 올해 제가 일월 달에 와봤잖아요. 그때 부동산을 구하는데 고생을 좀 했습니다. 비싸요, 일단. 근데 이걸 동네가 다 다르니까 문을 열어보고 직접 볼 필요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부동산 담당자 찾아가지고 이제 만나야 되거든요. 여기 앱이 세 개인가 있어요. 두비즐이라고 있고, 베이윳, 그 다음에 프로퍼티 파인더 이렇게 있습니다. 거기 찾아가지고 마음에 드는 집을 쫙 본 다음 골라서 부동산 연락을 하면은 항상 꼭 늦어요. 막 삼십 분씩 한 시간씩 늦어요. 왜 늦냐? 이 앞에서부터 밀려가지고 막 일정들이 바빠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이게 불편한 게 뭐냐면 부동산 담당자들이 열쇠 키로 문을 열어야 돼요. 여기에 도어락에 번호 누르는 거 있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다 열쇠예요, 열쇠. 그래가지고 야, 기다려야 되지. 들어가면 집은 또 사진이랑 너무 다르지. 조건도 안 맞지. 허위 매물 많지. 이게 문제가 많거든요. 자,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뭔가를 할 수 없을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자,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는 게 뭐냐면 저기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공간을 스캐닝을 해가지고 조금 더 확실하고 클리어한 정보를 바로바로 제공을 하자. 그래서 부동산 담당자도 그냥 링크 던져주면 먼저 이 고객들은 집을 볼 수가 있고, 고객들은 기다릴 필요도 없고, 딱 봐서 아니다 싶으면은 바로 제껴버리고, 이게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자, 그럼 그 준비하는 과정을 한번 같이 오늘은 보겠습니다.
배터리 체크하고 전원 켜고 맞추고 촬영할 장소를 포인트를 잡고 높이를 맞추고
네, 세팅하고
포인트를 잡고 옵션을 선택해서 촬영 시작. 스캐닝. 이렇게 이렇게 음. 쓰리디로 스캐닝이 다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조금 안으로 들어가서 다음 포인트를 잡고 다시 촬영 시작. 스캐닝 완료가 됐고 또 마지막으로
오. 일단 이렇게 해서 광고 한번 띄워봅시다.
좋아요.
예! 서비스 하나 출시.
오케이. 야.
서비스 비즈니스 출시.
자, 짐벌을 이렇게 써가지고 광고 영상 하나 찍었습니다. 이제 이걸로 비즈니스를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죠.
두 번째 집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육십오 층인가 하는 굉장히 높은 곳인데 바깥 view도 같이 찍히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삼백육십 도 카메라 세팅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 카메라를 이동을 또 해볼게요. 자, 스캔 끝내서 이렇게 평면이 다 나왔습니다.
자, 지금 화면처럼 녹화가 바로 됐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dollhouse라고 하던데 이렇게 화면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찍었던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죠. 이쪽을 볼까요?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갔다가 더 앞으로 가면은 바깥의 모습이 찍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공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 편하죠? 욕실 안쪽도 어떻게 생겼는지 다 보이고요. 카메라가 스캔한 것들이 바로 보이게 되는데 더 신기한 건 뭔지 아세요? 평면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평면도도 바로 뽑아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거리를 볼 수가 있어요. 주방 쪽에 거리를 좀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측정을 눌러서 이렇게 이런 주방들의 사이즈가 다 나오죠, 한 번에. 그래서 이쪽에다가 소파를 배치한다거나 하는 것들을 미리 테스트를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점점 고도화시킬 수가 있어서 앞으로 두바이의 다양한 부동산들을 저희가 찍어보면서 이 부동산 분양이라던가 혹은 이 차 뭐 거주를 위한, 렌트를 위한 부분들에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렇게 브이알을 쓰는 게 또 있더라고요. 브이알 기계가 이제 호환이 되면 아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 군데 더, 더 찍어봤거든요. 자, 여기는 두 번째 집입니다. 두 번째 집. 여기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평면이 나오고요. 자, 들어가서 볼까요? 이렇게 생긴 집입니다. 이렇게. 모델하우스 투어를 이렇게 직접 하면서 볼 수 있고, 여기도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육십 몇 층짜리 건물이어가지고 view가 엄청 높게 보입니다. 이 정도면 꽤 상세하게 보이는 거죠. 네, 이렇게 건물의 실제 view를 같이 볼 수 있어서 이게 집집마다 준비가 돼 있으면 아무래도 부동산 일 하는데도 도움이 될 겁니다. 이거를 홍보를 부동산에 관계 되신 분들하고 같이 만들어가면서 그분들도 홍보해 주시면은 제가 촬영을 하고 거기에 대한 수익을 만들어서 거기에 매출을 쉐어하는 방향으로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서비스를 출시할 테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와 함께 같이 또 수익화를 하면서 또 고품질의 서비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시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